문재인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는 과연 삼성 엑스파일 특검을 반대했나? 팩트는 분명히 존재할 텐데 이를 두고 해석, 시각 너무나 차이가 큽니다. 참여정부에서 홍보수석을 지낸 조기숙 이화여대 교수의 입장 들어보겠습니다. 조기숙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 건강하셨죠?
예, 예.
<laughs> 예, 날이 너무 추운데 말이죠. 예. 자, 우선 교수님, 이 사안과 관련해서 교수님께서 파악하고 계신 팩트는 어떤 것입니까?
일단 이상호 기자가 저에게 그 당시 모든 언론이 다 그렇게 썼다.
예.
봐라. 그랬는데 제가 잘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상호 기자한테 또 물어보려고 쪽지를 보냈어요. 문자를.
예, 예, 예.
나 못 찾겠다.
예.
그랬더니 본인이 이제 페북에다 올려놨어요. 자기가 이런 이런 기사에 근거해서 그런 주장을 했노라고.
예, 예, 예.
그래서 봤더니 이게 의도적으로 악의적으로 제목만 왜곡한 기사를 링크를 했어요. 근데 이 기자가 준 기사를 읽어봐도 내용은 지금 검찰이 잘하고 있으니 검찰이 일단 하고 미진함은 또 특검을 해야 된다.
예. 예. 아.
그건 이제 도청에 대해서 하는 얘기고, 그다음에 이제 이 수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도청에 관한 수사가 있고 도청의 내용에 관한 수사가 있는데, 이제 이 내용에 관한 수사는 이게 공소시효도 있고 또 불법 증거물이기 때문에 위헌이에요.
예.
수사를 하면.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특검을 할 수도 있겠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위헌 소지가 있으니까 특별법을 만들어서 특별법을 통과시켜서 특검에서 하는 방법도 있겠다라고 하면서 그 실제 언론이 질문하는 것보다 더 나아간 주장을 해요.
예. 예.
문재인 당시 수석이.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상호 기자가 모든 언론을 봤다는 거는 사실 전문 인터뷰도 이미 언론에 있었는데 안 봤다는 얘기고, 보고 만일에 자기 그 페이스북에 올려놓은 링크가 다 이렇게 문재인 뭐 그 선 검찰 후 특검 요런 SBS 제목이 있는데 내용도 뭐 그 녹취록에 대해서는 선 검찰 조사 후 특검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녹취록의 내용에 대한 거, 예를 들면 뭐 삼성 관련이라든지 뭐 정치인 관련이라든지 이런 거는 특검을 통해서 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결코 이상호 기자가 모든 기사를 본 게 아니고 그 왜곡된 기사만 봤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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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도 제목만. 그래서 제가 이상호 기자가 제공해준 기사를 봐도 제목은 사실 편집국에서 뽑잖아요.
아. 그렇죠. 예.
기자의 기사는 매우 정확하게 썼어요. 그런 얘기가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전문 인터뷰를 구해서 봤는데 역시 이거는 이상호 기자의 오보다. 그러니까 당신이 이건 어디서 나온 거냐, 왜 오해했냐 그랬더니 나는 당시에 언론 보도만 보고 하는 얘기니 해명은 당신들이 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거 오해인 것 같은데 제 기억도 그렇고 제가 그때 당시에 있었으니까 제 기억도 그렇고 당시 민정비서관이었던 전해철 의원에게 통화를 해봐도 그렇고 이게 전부 아닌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럼 오해가 있는가 보니 만나서 우리 한번 어디서 서로 이해가 달랐는지 오해를 한번 풀어보자 한 건데 왜 내가 당신들하고 만나서 토론을 해야 되냐.
예. 예.
나는 기사를 보고 한 거니까 기사를 보고 당신들이 해명하시오. 해명할 기사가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제목 왜곡 두 가지 외에는.
예.
그러니까 저는 이 기자가 제대로 된 기사를 안 보고 했거나 아니면 의도적으로 왜곡하기 위해서 왜곡된 기사 제목만 뽑아서 올렸거나 라고 뿐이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문재인 전 대표는 당시에 이제 청와대 민정수석이었고요.
예.
예, 예. 자, 사실 뭐 당시만 해도 언론 환경이 워낙 참여정부에게 적대적이어서 그래서 이제 왜곡된 기사가 아니었겠는가 이렇게 또 보는 분들도 있는데 실상은 기사 내용은 문재인 전 대표는 뭐 특검을 반대했다든지 이런 내용과는 무관하다.
네. 아까 이런 얘기는 해요. 빛 좋은 개살구 아니냐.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얘기를 가지고 이제 뭐 사실상 반대 이런 제목을 뽑는데 빛 좋은 개살구가 나온 맥락을 보면 그거 특검 통과되려면은 이번에 우리 사실 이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특검 통과되는데도 한 2달 이상 걸리지 않았어요?
예. 예. 그랬죠.
저는 도대체 국회가 뭐 하나 막 화를 내고 그럴 정도로 오래 시간이 걸렸는데 그때는 뭐 더 했죠.
예.
그 여당이 다수당이 아니었거든요. 다수당은 1년 만에 깨졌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3, 4개월 걸릴 거고 또 지금 녹취록 문제는 검찰에서 못할 이유가 없다. 그리고 당시 검찰은 독립돼 있었어요.
예. 예.
그리고 우리가 특검에 대해서 환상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박영수 특검 같은 이런 특검은 이 매머드급 특검에다가 기한도 많이 줬고 정말 특특특 특검이에요.
아. 예. 예. <laughs>
근데 참여정부 때 엄청나게 특검을 많이 했는데 그때 돈만 쓰고 이게 특검이 시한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다음에 인원도 굉장히 제한돼 있습니다. 지금 특검 같지가 않아요. 원래 그 평상적인 특검법에 따르면은 특검이 사실상 별 조사도 못 해보고 끝나게 돼 있어요.
예. 예.
근데 참여정부 때 특검에서 하나도 제대로 뭐 밝혀진 게 없었어요.
예.
그러니까 특검 해봤자 빛 좋은 개살구니까 검찰에서 못할 게 없냐. 일단 검찰에서 하고 특검은 필요하면 또 하자.
예.
그리고 이제 이 녹취록의 내용을 수사하는 문제는 특별법이 필요하다. 이거 위헌 아니냐.
예, 예, 예.
이런 내용이 인터뷰에 다 있습니다.
예.
아마도 이제 그 이상호 기자의 지적에는 이 참여정부가 삼성을 극복하지 못했다는 이 비판이 그 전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사실 그 진보 진영에 계신 분들 상당수가 재벌 극복하지 않으면은 이 촛불혁명의 대의를 이어갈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저는 그 기본적으로 재벌이 우리 경제 생태계를 흐리는 것에 대해서 당연히 규제를 해야 되고 그 바로 잡아야 된다고 하지만 그 소위 좌파 지식인들이나 시민단체 이런 데서 주장하는 참여정부가 삼성공화국이었다라는 그런 마타도어, 이거는 박사모보다 더한 마타도어예요.
예. 음. 예. 예. 예, 예. 음.
이런 것에 대해서 제발 근거를 좀 밝혀라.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추상적인 주장을 해요. 뭐 참여정부 이름도 그 삼성이 줬다. 뭐 삼성 보고서대로 했다.
음. 예.
아니면 구체적으로 정책을 밝히라고요. 무슨 정책을 참여정부가 잘못했는지.
음.
지금 그 참여정부 때에는 지금과 같지 않았어요.
예.
이렇게 대기업이 시장 골목에 들어와서 떡볶이집을 하면은 이런 일은 없었다고요. 왜?
예.
출자총액 제한제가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그 출자총액 제한제를 통해서 뭐 문어발식 사업 다각화라든지 일감 몰아주기라든지 순환 출자라든지 다 막았거든요.
예. 예.
금산 분리도 있었고.
음.
그렇기 때문에 결코 참여정부가 삼성을 죽여야지 개혁하는 거냐.
예.
저는 이렇게 묻고 싶어요. 어떻게 하는 게 개혁인지.
음.
그러니까 삼성에게 1원 한 장 받은 적 없고 참여정부 사람들이 삼성에서 돈 받아서 기소된 거 있습니까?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지금 삼성의 문제는 불법으로 뇌물을 주고 박 대통령에게, 그리고 불법으로 승계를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국민에게 국민연금을 통해서 손해를 입히고 이런 것과 참여정부가 삼성을 때려잡지 않았다는 것과 같이 등치시키면 저는 곤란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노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예. 음. 음. 예.
이제 하도 그런 비판을 밖에서 하니까 그러면 소가 밉다고 잡아먹어야 되냐.
예, 예. 예.
아, 달래면서 일을 시켜야 되지 않냐. 우리도 먹고 살려면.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필요한 규제는 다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 당시에 필요한 규제.
예.
물론 지금 상황에서 더 필요한 규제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참여정부에서 했던 규제 다 누가 없앴습니까?
음.
2008년에 이명박 대통령이 다 없애요.
예.
그래서 지금 10년간 재벌이 또 망가져 온 거를 왜 10년 전 참여정부에게 책임을 묻냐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제발 좀 진보라면은 이성을, 진보는요 정말 무지와의 싸움이에요.
예.
아무나 진보가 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좀 이성을 가지고 비판을 해도 해라.
음.
이 무지한 마타도어로 비판을 하는 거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예.
그래서 그 좌파 지식인들, 제가 뭐 이 분야 전문가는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구체적으로 참여정부가 뭘 어떻게 해서 어떤 특혜를 줬는지 지적을 하면 저희는 그 기록이 다 있습니다. 이지원도 있고 정책이 어디서 어떻게 수정되고 바뀌는지 다 있기 때문에 누가 로비를 받아서 어떻게 장난을 쳤는지 다 추적이 가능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제기하십시오. 구호예요. 완전 구호.
예.
구호 수준의 비방은 정말 도움이 서로에게 안 된다.
예.
왜냐하면 지금 이런 주장하시는 분들 다 구좌파인데, 예? 구좌파 그 지식인들 이미 20세기 프레임에 빠져 있는 분들인데 지금 21세기에는 기업 환경이 20세기와 완전히 달라요.
예, 예. 예.
예, 그런 변화된 세계 글로벌 기업 환경 같은 걸 봐가면서 우리도 기업 활동은 해야 되지 않습니까? 소가 일은 해야 우리가 먹고 살죠.
예, 예, 예. 그 삼성의 그 이재용 부회장의 최근에 그 행동들, 뭐 이를테면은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문제라든지 이렇게 자격이 검증되지도 않은 이런 그 재벌의 무단승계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글쎄요, 문재인 전 대표가 어떤 그 복안을 갖고 있는지 이것도 사실은 우리 재벌 개혁에 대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는 시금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난번 대선 때 그 공약만 봐도요.
예. 예.
재벌개혁 입장이 안철수 씨보다 훨씬 그 강경했고요. 이번에는 한 걸음 더 나아갔다고 그 난리들이에요. 자유경제원 이런 데에서는.
예, 예, 예.
근데 저는 지난 대선에 사실 저는 재벌개혁 이런 용어 자체도 쓰지 말라 그랬어요. 왜 쓰지 말라 그랬냐면은 그러니까 민주당을 지지하는 핵심 지지층이 화이트 칼라인데 화이트 칼라 대다수가 사실은 그 뭐 50대 기업 종사자들일 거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분들은 참여정부 때 노무현 대통령을 65대 35로 지지해줬어요. 근데 문재인 대표가 지난 대선 때 그렇게 많은 지지를 못 이끌어낸 데는 저는 그 강경한 재벌 규제안들이 영향을 미쳤을 거다. 또는 재벌 개혁이라는 이런 그 구호, 슬로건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재벌만의 문제가 아니라 또 이 민주당의 핵심 지지 기반인 화이트 칼라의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게 정말 부당한 행위에 대해서는 규제를 해야 되지만 지금 좌파 지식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무조건 때려잡아라 때려잡아라 이런 것들이 별로 그 보통 국민들에게 설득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책으로 얘기하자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그 문재인 대표의 이번 그 재벌 정책 그 공약을 보면 지난번보다도 더 강경해졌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실행이잖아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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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참여정부 때 재벌과 관련해서 무슨 뇌물을 받았다던가 불공정 거래를 통해서 재벌에게 특혜를 줬다거나 뭐 이런 구체적인 걸 가지고 오세요.
예.
예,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게 없어져서 지금 이 정부와 이명박 정부는 그게 없어져서 문제였지 참여정부 때를 그대로 지켰다면 지금 이렇게까지 경제가 엉망이 되진 않았겠죠.
예, 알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